제가 요즘 빈티지를 좀 많이 사고 있는데 요즘에 어떤 옷들에 관심이 있고 어떤 옷들을 구매를 하고 있는지 살짝 보여드리고서 넘어가려고. 재밌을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에디 바우어라는 미국의 오래된 카라코람 패딩 점퍼를 만든 회사고, 그 에디 바우어에서 나오는 가죽 자켓을 구입을 했어요. 얼마 전에 명동에 있는 8디비전 가서 제품들 보여드리면서 unused 제품이었는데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되게 그냥 아저씨스러운 가죽 자켓이 엄청 유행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본에서 작년에 엄청 유행이었다고. 근데 올해도 좀 간간히 보이는 것 같고, 일본은, 우리나라는 그 유행이 안 온 것 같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스웨이드로 된 제품이고 디자인이 그냥 무난해요. 헌팅 자켓 아니면 일반적인 옛날 코트들 디자인이고, 뭐 당연히 빈티지니까 입었던 흔적은 있고, 요즘 약간 꽂혀있는 어떤 룩이 새 옷 같지 않은 헌옷, 그리고 약간 멋을 안 낸 듯한 느낌, 탈패션인 약간 <laughs> 요런 코에 꽂혀 있어가지고 점점 더 이렇게 약간 아저씨스러운 옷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한겨울이 돼서 이제 못 입겠지만 날씨가 풀릴 때 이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스웨이드 코트. 그쵸, 스웨이드는 관리하기가 힘들죠. 특히나 이런 목 부분이나 손목 부분 이런 데에 기름기랑 맞닿게 되면, 특히나 밝은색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기름기가 너무 잘 보이잖아요. 일반 가죽도 마찬가지지만요. 요즘 스웨이드는 그러면 약간 발수 처리를 해서 눈비를 맞아도 툭툭 털어내면은 괜찮긴 하지만, 옛날에 만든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짜 스웨이드가 많기 때문에 눈비 맞고서 그 얼룩이 그냥 남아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스웨이드는 물론 비싼 브랜드에서 좋은 질의 스웨이드 자켓을 구하면은 베스트겠지만, 빈티지를 사서 오염이 돼도 그냥 되나 보다, 자포자기 심정으로 입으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 또 하나는 요즘 제가 이제 운동화를 벗어나서 구두까지는 아닌데 로퍼류를 좀 신어보려고 하는데, 재작년부터 보트화를 필두로 한 로퍼류가 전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결국 우리나라는 많이 안 왔어. 일부만 이제 신고 계시는 것 같고, 그래서 오랜만에 사보는 브랜드 유케텐. 유케텐 신발이 제가 많았는데 다 팔았는데 다시 또 유케텐을 사고 있어요. 이거 미친 거지. 미국 브랜드고 당연히 핸드메이드를 하는 브랜드인데 이런 스티치의 모양이나 방식이 보면은 딱 진짜 미국 브랜드답게 되게 투박해요. 정교함이 없고, 예를 들면 이런데 이런 스티치를 봐봐요. 이런 거 보면은 너무 투박하잖아. 그런 느낌으로 신는 거고, 얘는 약간 칼라나 이런 아일렛의 모양이나 끈 모양이 팀버랜드 부츠랑 비슷하죠. 그래서 약간 팀버랜드 느낌의 보트화를 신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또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다가 쇼츠 올린 것 중에 반응 좋았던 게 청바지 롤업해서 입으면 이제 아저씨라고 했더니 또 그거에 또 많은 분들이 또 긁히셔가지고 또 난리가 나서 제가 또 많은 분들한테 본의 아니게 마음에 상처를 드린 것 같아 너무 마음이 괴로웠는데 저도 롤업을 해서 입습니다. 사진을 올렸더니 어디서 샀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칼하트의 더블 knee 팬츠고요. 칼하트 더블 knee 팬츠는 사실은 뭐 작년에도 유행을 했었고 재작년부터 꾸준히 젊은 분들 사이에서도 유행을 했었죠. 왜 더블 knee라고 부르냐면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칼하트란 브랜드 자체가 원래 패션 브랜드가 아니고 미국에서 정말로 예를 들면 공사장이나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업복을 만드는 브랜드였어요. 많이 굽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무릎 있는 데가 많이 까지잖아요, 바지들. 그래서 무릎에 천을 하나 이렇게 덧대 놓은 거예요, 처음에. 이거 많이 입은 거 이제 사다 보면 이 부분이 헤어져 있는 것들도 많아. 근데 그런 게 더 비싸요. 보통 일반 리바이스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뚫려 있으면 살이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더블 knee다 보니까 구멍이 있어도 밑에 한 겹이 더 있어서 조금 더 낫더라고, 나는. 요거는 이제 LL빈에서 나오는 플리스인데, 제가 요즘 약간 이 쿼터 아니면 하프 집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맨투맨보다 이렇게 약간 얇은 플리스를 조금 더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플리스를 살 때는 저는 옛날 90년대 빈티지를 좀 많이 사는 게, 플리스가 그때 막 태동했던 시기이기도 하고 해서 초창기 플리스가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플리스는 원조가 미국입니다. 처음 개발해서 만든 회사는 파타고니아고, 그래서 파타고니아가 플리스의 되게 오리지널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고, 다행히도 그때 이게 파타고니아 정신인가 싶은 게 그때 이거를 특허를 안 냈어, 플리스라는 원단 자체를. 결국에는 그 플리스 만드는 방식이 전 세계에 그냥 공짜로 공개가 되는 바람에 우리가 이렇게 값싸게 유니클로에서 플리스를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특허를 냈다면은 진짜 일부 특정 브랜드에서만 그 소재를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지. 그래서 파타고니아가 생기고 막 LL빈이 생기고 요런 약간 미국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생겼을 때에 나왔던 초창기 플리스들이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요즘 나오는 플리스 퀄리티랑 좀 비교가 불가능해. 입고 있으면 너무 더울 정도? 그래서 겨울에 뭐 아무리 추운 날에도 다운 입고 이런 플리스 하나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이거 파타고니아도 사보고 LL빈도 사봤는데, 파타고니아 플리스는 좋아요. 좋은데 보온력이 너무 좋아서 이너로 입기 좀 약간 힘들어. 거의 아우터 개념이에요. LL빈이 그나마 약간 실내에서 입어도 좀 괜찮더라고. 그래서 요거 주황색을 샀고, 그리고 초록색도 하나 샀고요. 그리고 얘는 진짜 오랜만에 한 300년 만에 사보는 것 같아. 랄프로렌에서 제가 아우터를 사본 지 진짜 오래됐는데 다운 자켓을 샀습니다. 제 돈 주고 사기 아까운 화이트 칼라기도 하고 또 약간 웨스턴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 해서 어떻게 좀 잘 입으면 이쁠 것 같아서 샀고요. 가격도 굉장히 착했습니다. 그리고 빈티지 치고 이제 거의 이거는 이제 사용을 안 한 빈티지지, 굉장히 오염이 없는 빈티지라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제가 뭐 우연히 발견한 아이템인데 LL빈에서 나온 쿼터 집이 들어가 있는 스웨트셔츠인데요. 옛날 빈티지 이 제품들이 목이 굉장히 넓어 좋더라고. 이게 미국 제품이다 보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저처럼 목 짧고 얼굴 큰 분들도 보통 이렇게 목 큰 애 올리면은 안 잠기잖아요, 우리. 근데 얘는 너무 널널해. 혹시나 이렇게 넓은 목 큰 애 찾으시는 분들은 빈티지를 구매하셔도 좋다.
이런 뉴발란스는 우리나라 잘 안 들어오지 않나요? 근데 뉴발란스가 보면은 등산화도 나오고 기능화가 많이 나와요. 미국에서는 이런 트레킹화인데 아저씨 운동화 같은 게 사고 싶더라고 갑자기. 그래서 진짜 우리 아빠가 신었을 것 같은 트레킹화 뉴발란스에서 하나 구매를 했고요. 이건 별 특별한 건 아닙니다. 폴로에서 제가 오랜만에 벨트를 샀어요. 왜 폴로에서 샀냐면은 제 허리에 맞는 벨트가 잘 안 나와. 미국 폴로는 워낙 규모가 큰 브랜드다 보니까 큰 사이즈 벨트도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벨트를 샀다. 100만 년 만에 샀다. 왜 100만 년 만이냐? 우리가 요즘에 고무줄 달린 바지를 많이 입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벨트 진짜 찬지 오래됐는데 제가 다시 벨트를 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트렌드가 좀 바뀌고 있다는 뜻이겠죠? 예전에 되게 펑퍼짐한 바지 입으셨던 분들도 요새 되게 슬림한 핏도 많이 찾으시고 셔츠도 밖에 많이 꺼내 입으셨는데 안으로 넣어서 입는 분들도 더 많아지시고 벨트 착용 엄청 많이 늘어나셨을 거예요. 그래서 벨트를 검정색 하나, 갈색 하나 약간 이런 식으로 샀다. 면바지도 칼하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페인팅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렇게 페인팅 자국 들어간 빈티지도 좋아해서 면바지도 뭔가 새 면바지가 입기가 싫은 거야. chino 팬츠로 제일 유명한 데가 어디예요? 뭐 디키즈 아니면 뭐 폴로 이런 거잖아. 디키즈는 제가 이제 안 찾아봤고 폴로 같은 경우에는 면 퀄리티가 겨울철에 입기 약간 빳빳한 그 소재로 나온 게 잘 없어. RRL 같은 데서 나온 chino 팬츠가 진짜 좋긴 한데 RRL에서는 큰 사이즈가 안 나오고요. 두꺼운 소재로 만든 면 팬츠가 필요해서 이제 칼하트에서 구매를 했고, 와, 이거는 저는 처음 사보는 거예요. 포스트맨 슈즈인데 미국 우체부들이 이 형태의 이제 검정 구두를 되게 많이 신고 다녀서 특히나 이런 약간 둥근 앞코를 가진 검정색 옥스포드 슈즈를 우리가 postman shoes라고 많이 부르는데 레드윙이랑 그 비슷한 뭐 소로굿 이런 데를 찾다가 요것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한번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는 빈티지를 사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앞에 이렇게 주름이 없는 게 저는 싫고 주름이 좀 이렇게 가서 좀 많이 신은 듯한 느낌이 좋은데 이쁘게 주름진 이 빈티지 슈즈를 찾기가 힘들더라고. 그리고 가격이 비슷해 새 거랑. 그래서 새 건데 데드스톡이고 요거는 사서 제가 앞에 주름을 이쁘게 한번 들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사실은 아까 보여드린 스웨이드 그 자켓을 사기 전에 얘를 먼저 샀어. 이게 딱 8디비전에서 보여드린 그 unused 제품이랑 되게 비슷하죠. 얘는 무려 갭 제품이에요. 갭에서 나온 가죽 자켓이니까 사실은 퀄리티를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없죠. 잘못 입으면 진짜 아저씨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머니가 작은 것도 마음에 들어요. 주머니가 전체 포션에 비해서 이렇게 앙증맞게 진짜 약간 못생기게 들어갔잖아요. 이 코트를 싸 보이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거든요. 저것도 마음에 들더라고. 얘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면바지 화이트 데님인데 칼하트 더블리로 구매를 한 거고요. 이렇게 깔별로 샀고, 얘는 폴로에서 나온 플리스 점퍼. 이것도 그냥 동네에서 되게 잘 입을 것 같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멋을 많이 안 부리는 느낌. 원래는 약간 이렇게 스윙 자켓 디자인인데 되게 특이하게 이제 플리스로 만들어졌고, 거기다가 이제 플리스다 보니까 앞에 또 이렇게 캥거루 주머니로 한 스윙 자켓이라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많이 보셨죠? LL빈에서 나오는 구스 다운 패딩 조끼인데 요거는 빈티지샵 사장님이 형님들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다면 겨울철이면 항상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야. 물론 이렇게 생긴 패딩을 오마주한 제품이 엄청 많이 나오죠. 특히나 작년에 이런 다운 주머니가 엄청 유행을 했었잖아요. 이거의 이제 원조 디자인이 약간 LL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라리도 다 이런 거를 보면서 하는 거고, 요런 빈티지 후드티도 하나 샀고요. 빈티지 티가 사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종류도 너무 많고 매물도 너무 많고 그래서 보기가 힘들어. 시간과의 싸움이다. 미국 대학생이 조깅할 때 입을 것 같은 스웨트셔츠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 또 나왔어. 이거 스윙 자켓, 해링턴 자켓 다 비슷한 말인데 폴로에 가죽으로 된 스윙 자켓 이거 기억나시나요? 우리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입었는데 20대, 30대 많이들 입으셨죠. 이거 요즘도 나오나 모르겠네요. 갑자기 또 이게 입고 싶은 거야. 왜냐면은 제가 우연히 어떤 한 형님을 뵀는데 이 자켓을 입고 있는데 자기도 산지 한 20년 됐대. 근데 너무 태닝이 잘 되고 주름이 잘 잡혀가지고 이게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딱 좋아. 이쁜 깔끔한 chino 팬츠에 딱 이거 입고 안에다가 블루 옥스포드 셔츠 같은 거 입고 딱 입으면은 너무 아저씨스럽고 <laughs> 괜찮을 것 같아서 오랜만에 샀습니다. 제가 어떤 미를 추구하고 있는지 알겠죠? 지금 구두부터 해서 뭐 자켓, 바지 약간 다 이렇게 흘러가는 느낌이 있어요. 옛날에 그런 아메리칸 클래식으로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긴 한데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아저씨스럽게 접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LL빈 스웨트셔츠의 네이비색인데 이거는 이분이 입었던 어떤 땀이라든지 말렸을 때 <laughs> 경련 변화가 일어나서 네이비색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랏빛을 띠면서 탈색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뻐서 샀어요. <laughs> 이거는 사실은 일반 워싱으로 되게 구현하기가 힘든 컬러거든. LL빈 플리스의 이제 빨간색 버전이고 크리스마스 때 왠지 잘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약간 빨강색에 좀 꽂혀 있거든요. 빨강색 점퍼, 빨강색 뭐 조끼 약간 이런 거에 약간 꽂혀 있는데 빨간색 아이템 산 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또 하나, 이거는 진짜 100만 년 만에 산 것 같은데 럭비티를 구매를 했습니다. 뉴진스의 영향도 약간 있는 것 같고, 럭비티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파타고니아 같은 데서 이제 럭비티를 파는 이유가 트렌드라서 파는 게 아니고, 이 럭비티가 원래는 이제 영국에서 이제 럭비 할 때 스포츠 선수들이 입던 옷이죠. 이게 파타고니아를 창립한 그 분이 영국에 가서 이 럭비티를 보고 이 럭비티 어떤 패턴이 되게 이제 활동성이 좋고 소재가 도톰하다 보니까 그때는 방한용품이 많이 개발이 안 됐던 옛날이잖아요. 그래서 이 럭비티가 산에 올라갈 때 이너로 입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영국에서 사온 거야. 그래서 그걸 입고서 등산을 했더니 주변 사람들이 이거 뭐냐, 이너로 되게 따뜻하고 튼튼하고 팔도 잘 움직여주고 너무 좋다. 그래서 8, 90년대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이 이 럭비티를 이너로 많이 입었어요, 등산할 때. 그래서 아웃도어의 근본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럭비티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죠. 바바리안 근본 브랜드 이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바바리안에서 빈티지를 구입했고 패턴도 딱 그냥 전형적인 클래식한 거 구입을 했습니다.
2시간이 후딱 지나갔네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12월 달에 라이브가 한 번 더 있습니다. 우리가 연말 모임 아니면 크리스마스 파티 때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해요. 약간 이런 착장 저희 카페에 올려주시면 오랜만에 까드리는 또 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멋진 코트라든지 멋진 다운 자켓 새로 사신 거 있으면은 많이 자랑해주시고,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빨간색, 초록색 아니면 뭐 어글리한 크리스마스 스웨터라든지 그런 거 입으신 거 올려주셔도 좋고요. 자유롭게 올려주시면은 혼나지는 않고요. 그냥 우리 다 같이 보고 훈훈하게 얘기하는 시간 가지기로 해요. 저 이렇게 무서운 사람 아닙니다. 그래서 고생하셨고요. 연말에 술 적당히 드시고 즐거운 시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마무리도 잘 하시고 주변 분들이랑 감사 인사도 잘 하시고요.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